갖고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어, 네, 저희가 꿀벌에게 소환을, 아니, 그, 뭐였지?
유리병 갖고 있으세요?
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 꿀 수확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얼른 내려오세요. 땅굴에서 나오죠? 내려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얼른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떼고. 짠, 어때요?
우와, 던진다. 얼른 내려가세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저.
얼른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자, 잠시만요. 저 창고에 두고 올게요.
뭐요?
이 배너들이요.
음, 좋아. 얼른 내려오세요.
자, 잠시만요. 오늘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 자, 소개를 잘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그거를 할 거예요. 꿀을 마인크래프트에서 루이님 서버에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을 수확해볼, 아, 죄송합니다. 문 닫으면 꿀을 수확해볼 거예요. 이 아저씨는 누구지? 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어디서 수확하면 되나요, 루이님?
여기요, 여기세요.
루이님이 여기서는 주인이에요. 여기 농장 주인. 이렇게 넣어서 하면 된다고 해요. 벌 안 나가게 잘했고. 우와, 신기하네요. 여기서 수확하면 되나요? 어, 저 하나 수확했어요.
네, 네, 이게 빨리 수확하세요.
아, 죄송해요. 저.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어, 꿀이 넘친다.
왜요? 제가 이거 하려고 엄청 엄청
<laughs>
어,
저 꿀 열 개 있어요.
네, 네, 여기
엄청 아파요.
이거 좀
이 층이 없어요.
여기 이 층으로 가는 길이고, 그리고 좀 더 다른 데가 있습니다.
어디도 이 층이.
여기요.
그죠?
여기 안 때문이요.
아, 벌 때리고 싶은데. 아, 비켜, 이 녀석들아.
여기 때려도 됩니다.
아우, 이 녀석들.
여기 올라오세요.
아, 저기가 이 층이네. 아, 이 층도 만드셨네. 와, 이러니까 고생하시죠?
어때요? 근데 좀, 좀 이 층에 좀 꿀이 없어요.
저 열한, 여섯 개입니다. 네. 아, 이거 꿀 수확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다 수확하거나 얼른 내려오세요.
네, 열여섯 개에다가 세 개니까.
어, 계단에도 항상.
아, 입 녀석들! 아! 아, 비켜라! <laughs> 어디였어?
얼른 나오세요.
아, 여기 있다.
여기 나가세요. 나오세요.
아, 튀어!
나오세요.
안녕. 아, 뭐 비키세요.
음, 다 꿀 수확하거나 여기 밑에 상자 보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네.
음, 두 개 다 모아놓으면 됩니다.
저는 뭐랑, 요거랑, 요거 수확했고요.
저 또 수확할 겁니다.
수확이 되나요?
네. 좀 더 있어요.
어디 어디요?
딴 데도 있습니다. 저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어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안 보여요. 벌집 때문에. 벌집 녀석 어디 있어요? 아, 안 보인다고.
뛰어!
야,
저 따라오세요. 저 어디 있어요? 근데 여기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나오세요. 이쪽도 있습니다.
저 어디?
이쪽은 좀 더 저깁니다.
어디 어디요?
저기 위에서 따라오세요.
아, 어디? 아, 띠롱. 또 지금까지
여기 여기서 근데 저좀 전에 나무 위에 보입니다. 다 나가세요. 나가지 않으면 제가 죽어봅니다.
다 됐습니다. 저 하나 이거 먹어볼래요. 하나. 하나 먹어봐도 되나요? 하나 먹어보면 안 돼요?
이것 보세요. 빨리 안 나왔으면 이 벌들한테
이게 뭐야! 야, 이 사람아! 너가 한 거잖아!
아닌데요?
아, 오랜만에 바꾸고 나 이거 하나 먹어.
응.
어, 소리 봐. 와, 소리 극혐. 와, 소리 이거. 안녕하세요. 네.
한번 먹어봤는데
꿀 맛있어요.
진짜 맛있나요?
저건 뭐예요?
뭐요?
저거요, 저거요.
이거 나중에 저런데 저쪽에 뭔가 어떤 몬스터가 나, 나 어떤 동물들 소환되면은 저쪽에 가는 건데.
어, 큰일 났다.
안 돼요!
왜요?
그거 좋아서 얼음이에요. 근데 좋습니다. 얼음에 그거 좋습니다.
좀 있을까요? 아니, 저 이거 테이프 보다가 있는데.
여기가 안 오세요? 여기 뒤요, 뒤! 뒤요! 뒤요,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나가서, 나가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이쪽으로, 제, 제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고집 좀 됩니다.
이쪽은, 이쪽도 붙고 있습니다, 이쪽. 저기요.
맞지요?
위에 계단 또. 저기요.
여기 계단.
위요, 위요, 위. 저기요.
아, 여기 계단 쪽이요?
저기도 하나 저기인데, 위에? 위 두 개, 두 개.
아, 이거? 저 세 개 얻었어요.
이거 안 하세요?
어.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계단 쪽에 있을 수 있어요.
아, 잠깐만,
네.
안 보여.
이쪽 보세요.
이 보호색이 위에 없는데요.
있을 거예요, 아직.
음. 아야, 아야. 없는 것 같으니까 가자.
하나밖에 못 찾았습니다.
어, 여기 하나, 하나. 저 위에 내가 있어요.
저는 하나밖에 못 찾았습니다.
저 여섯 개요.
어서 하나 수확하고, 하나 수확하고,
위에다가 지금 여섯 개 수확하고.
음, 역시 맛있어. 에, 갑자기, 갑자기 입에서 뭐, 토 한 토 나온다. 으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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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뭐야?
어.
못 먹는데요?
일단 하나 보세요.
왜 이렇게 너 장식 깬 뭐야?
응.
아니, 저기.
뭔가?
안 돼요? 한번 떼보세요.
인벤 해보죠?
네. 이거 되게 좋아하세요. 어, 좀 이따 당신 어디 가세요?
몰라요? 아, 당신 어떡해. 아, 이 녀석!
야, 기기만 하면 도망가자. 당신이 날 따라오겠지? 그러면 당신, 당신이 저도 죽을 겁니다.
잠시만요. 뭐?
뭐,
뭐 색깔로? 아, 이쁘다. 나는 벌 저기 장에서 잠자야지.
다, 안, 다면 안 됩니다.
키키.
근데 죽을 수 있습니다.
아, 몰라.
뭐요?
아니에요.
아, 그거 부수지 마세요.
키키키.
싫어.
벨라.
뭐 부순 거예요?
아직. 어, 꿀 없나?
왜요?
이렇게. 아야, 아야.
그러면 돼요? 그렇게 벌들 자기 대회에서 잔다고 하는 거, 가 얼마나 화났으면 독 걸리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아니요, 그거 보세요. 어차피 안 쓰면 안 된다. 나는 당신 깨먹는다. 아, 당신, 당신이 벌 많이 죽어서 저, 저 벌도 많이 사는.
음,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아, 비켜.
어, 탈출하겠어.
그러고 보니까 루이님 옷도 또 꿀벌 맞추셨네. 가보시. 아야. 공개 공개. 아야.
아, 그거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크진 않을게요.
요즘에 실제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말을 더듬더듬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렉 걸려, 렉 걸려. 아, 저 배고파요. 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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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호기, 호기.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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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려, 오케이. 안 그래도 배고팠다고. 체력도 만땅 됐죠? 제 이름이 허스크네요? 허스크는 저 사막 좀비인가 봐요. 응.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꿀벌이 저장해 놓은
꿀 훔쳐가기
<laughs> 꿀 훔쳐가기
맵을 했습니다.
맵을 플레이했고요. 했고요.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하기 전에 쿠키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영상! 여기 영상만 쿠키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려움 해주세요. 야, 루이야, 어려움 해봐.